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정신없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떤 일을 하시느라 이렇게 바쁘세요?
저희 보노랜드가 요양원하고 주간보호센터 컨설팅도 하고 중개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리모델링도 하고 설립신고도 하고 뭐 이런 업무를 하느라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낙찰받은 요양원은 어떤 시설일까요?
상가요양원이에요. 상가요양원이고 총 3개 층, 3개 층을 요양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75bed, 75인 시설, 그래서 25인 시설, 25인 시설, 25인 시설, 3개 층. 두 개 입찰했는데 하나만 가져왔어요. 네.
경매라는 것을 할 때 따로 필요한 자격증이나 기준들이 혹시 따로 있을까요?
자격증 없어도 누구나 다 합니다. 경매는 그냥 자본금하고 그리고 조금의 권리 분석을 좀 할 줄 알아야겠죠. 그리고 부동산 뭐 가치 분석이라든지 시장 조사 이런 것들만 좀 할 줄 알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경매입니다. 네.
어떤 시설들이 경매에 나오게 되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경매하면 아파트 경매, 상가 경매는 대중화되어 있잖아요. 근데 요양원이라고 그러면 요양원 자체도 생소한데 요양원도 경매로 나온다라고 하면 조금 아, 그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요양원 같은 경우는 요양원도 민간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개인이. 그럼 개인이 요양원 운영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자가로 보유해야 된다라는 법 기준이 있잖아요. 그럼 부동산을 살 때 어떤 거래요? 대출을 받죠. 그럼 대출을 받고 이자를 못 내면 어떻게 돼요? 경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개인 채무가 될 수 있고 요양원을 운영하기 위해서 매입한 부동산에 담보가 잡혀 있는 채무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채무가 될 수도 있어요. 뭐 다양한 이제 상황이 있는데 그런 상황 때문에 경매가 나온다. 뭐 이 무실동 저희가 경매 받은 것도 운영은 잘 됐어요. 어르신 80% 입소 완료돼서 운영되고 있었던 시설이에요. 그런데 어떤 이제 이율도 좀 많이 높아졌잖아요. 이자가 요즘에. 그런 것도 있고 또 개인 채무도 좀 많이 있어서 그래서 계속 변경되고 변경되고 그랬어요. 작년부터 계속 변경됐어요. 경매 나왔다가 변경되고 경매 나왔다가 변경되고. 여기 보시면은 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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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경 이렇게 있잖아요. 그 변경되다가 결국에는 이제 저희가 낙찰을 받은 거죠.
원주시 요양원은 현재 어떻게 진행 중인 걸까요?
현재 명도 단계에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은 다음 주에 하고요. 지금 명도 단계에 있어요. 지난주에 이제 갔다 왔어요. 원주시 여기. 그래서 갔는데 운영 중일 줄 알았어요. 왜냐면 입찰 전에 운영 중이었으니까. 근데 지금 가보니까 어르신분들 한 분도 안 계세요. 이미 어르신분들 다른 데로 다 가고 이전을 하시고 짐 빼고 있더라고요. 네.
이번에 낙찰받은 요양원은 몇 퍼센트로 낙찰받게 되셨을까요?
싸게 잘 받았어요. 감정가가 11억 7,500이잖아요. 감정가 11억 7,500에서 낙찰가 7억 4,035만 원, 약 감정가 대비 63%에 가져온 거예요. 63%.
어떤 분이 낙찰받게 되신 거예요?
저희 보노랜드 고객분인데 양주시에서 주간보호센터 운영하시다가 얼마 전에 매각하시고 저희 보노랜드 만나서 일반 매물도 좀 보시다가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제가 경매를 좀 하니까 이 원주시에 있는 매물을 추천을 드렸고 최근에 낙찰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게 싸게 잘 받은 거예요. 7억 4천이면은 우리가 최대치로 한번 그 배치를 안 쳐보니까 26베드 나오더라고요. 현재는 25베드고 26베드 나왔을 때 요양원 26베드가 시장에서 거래되는 거래 가액이 한 13억 원에서 15억 사이예요. 13억에서 15억 사이. 그럼 7억 4천에 받았잖아요. 싸게 받은 거죠. 거래되는 베드수 대비, 그 시설 대비 26베드 시세 대비 해서 50% 가격으로 가져온 거예요. 근데 단, 물론 어르신분들을 인수를 못했다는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마케팅 잘해서 다시 어르신분들은 입소를 하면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경매로 낙찰받았으면 그대로 사용이 가능한 건가요?
경매로 낙찰 받으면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요양원 같은 경우는 시설 설치 기준이라는 게 있어서 각종 부대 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5층, 6층, 7층을 운영하던 채무자가 함께 운영한 거잖아요. 하나의 시설로 75인 시설을. 그러다 보니까 5층의 부대 시설을 밀어넣고 그다음에 6층, 7층 뭐 생활실 구조로 이렇게 잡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의도치 않게 가져온 게 6층이에요. 알박이란 말이에요, 중앙에. 그리고 7층도 가져오려고 했는데 우리 차순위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6층에 있어야 될 시설들이 없잖아요. 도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 도면을 보면 원장실이 있는데 현재 식당하고 주방이 없어요. 그렇죠. 식당 주방도 없고 유보사실도 없고 뭐 상담실, 휴게실 이런 것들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베드는 많죠. 이 생활실, 베드가 31베드가 나와요. 근데 우리가 이제 부대 시설을 다 안 치고 정상적으로 요양원 설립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들어가줘야 되는 부대 시설이 있는데 그런 걸 넣어봤을 때 최대 26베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변경 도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변경된 도면이거든요. 26베드로 안 치고 물리치료실, 창고, 목욕실, 조리실, 식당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그리고 사무실, 휴게실 겸 요보사실, 특별실, 대피공간 이렇게 잡은 거거든요. 그럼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 자, 이거랑 보시면 여기 없는 것들이 많이 들어갔죠. 자, 여기 2인실도 식당으로 만들고, 여기 2인실도 조리실로 만들고, 목욕실 창고 그대로 살리고, 여기 조금 더 만들어서 물리치료실 넣고, 네, 이렇게 시설 설치 기준에 맞춰서 26베드 기준으로 해서 설치 신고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분적인 인테리어는 필요해요.
낙찰받은 시설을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낙찰받은 사람의 소유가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경매는 낙찰받고 잔금 납부하면 소유권이 넘어와요. 소유권이 넘어왔지만 여기는 현재 노유자 시설로 되어 있잖아요. 용도 자체가. 그리고 우리가 요양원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낙찰을 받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소유권 넘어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설립 신고를 해서 그 설립 신고에 맞춰서 요양원으로 인가를 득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분적인 리모델링하고 그에 맞춰서 시설을 갖춘 다음에 설립 신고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출은 얼마나 받았고 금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 경매 같은 경우는 조금 금리가 더 싸요. 왜냐하면 싸게 가져오잖아요. 그래서 감정가 80%까지 최대 대출을 해주는데 저희가 7억 4천에 이거 가져왔잖아요. 7억 4천에 가져왔는데 최대 6억 1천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많이 나오죠. 그리고 금리는 4% 중후반대. 최근에 금리 좀 많이 낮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초까지만 해도 저희가 요양원 중개하면서 이제 요양원 매수하시는 분들 대출 알선해 드리면 7%까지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5%까지 낮아졌는데 경매는 조금 더 싸요, 금리가. 그래서 이거는 4% 중후반대 우리가 이번에 자서를 해가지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설의 앞으로 계획은 좀 어떻게 될까요?
우선 명도를 잘 해야 되고요. 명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르신분들을 다 이전을 시켰더라고요. 이 채무자가. 운영자 겸 채무자죠. 근데 알고 보니까 이분께서 바로 옆 블럭에 요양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 어르신분들이 다 글로 가신 거예요. 경매가 진행되니까. 근데 시설은 그대로 남아있죠. 예, 물론 유체동산은 다 가져갈 거예요. 기자재 같은 경우는. 다 빼고 이제 저희가 이제 명도 끝낸 다음에, 물론 뭐 채무자 입장에서는 뭐 이사비 달라 뭐 달라 하겠죠. 제가 좀 협의해가지고 잘 단도리 할 거고요.
내보낸 다음에 이제 기존 시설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필요한 것들, 시설 설치 기준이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리모델링하고 이제 기자재 다시 넣고 침대 상두대, 뭐 간호용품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배치한 다음에 예, 이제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고객분께서는 저희 보노 실버케어 브랜드 사용하실 거예요. 보노 실버케어 브랜드로 해서 가시려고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브랜드가 있잖아요. 보노 실버케어 마더스도 있고, 그래서 그 브랜드로 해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예정이 있습니다.
시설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여드릴 거예요.
네.
제가 현장에 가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현재 사진을 좀 한번 보여드리면, 얼마 전에 명도하러 갔다가 사진 찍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프로그램실. 좀 우중충하죠? 네, 바닥도 이게 한 6년?
네.
7년 정도 된 시설이라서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분위기를 좀 더 아주 화사하고 밝은 분위기로 바꿀 거거든요. 현재는 좀 우중충하고 바닥도 나무 색깔 이 데코 타일 깔려 있고, 그렇죠. 샤워실. 자, 이런 단계에 있습니다. 생활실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프로그램실 겸 이제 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 이제 시공 대표님하고 가서 체크하고 왔는데 곧 들어갈 거예요, 리모델링. 그래서 아주 화사하고 깨끗하고 또 어르신분들이 생활하는 공간이니까 좀 더 쾌적하게 만들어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다음에는 또 이제 바뀐 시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네, 현장에서 한번 제가 공사 들어가면서 변모하는 것까지 한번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